제가 그 천구백구십칠 년인가? 구십칠 년, 구십팔 년 그때요. 제가 그 삼학원이라는 데를 갔었어요. 삼학원이가 뭐냐면 그 불교, 불교 그 단체예요. 거기서 이제 불교 그 불경에 대해서도 가르치고 막 여러 가지 그 불교 그 영성이랄까 그런 것도 가르치고 전례 같은 거, 불교도 그 불교가 그 의례가 그 발달돼 있잖아요. 우리 가톨릭에서 이야기하는 그 전례, 의례, 이걸 그런 것도 이렇게 보여주고 그랬었어요. 그때 그 삼학원의 그 원장님이 누구시냐면 지관 스님이라고 있었어요. 그 유명하신 분이에요. 아주 실력도 좋고 하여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. 지관 스님. 그분이 이제 그 삼학원을 운영하셨는데, 하여간 저는 그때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 삼학원을 예, 그 가야 됐, 갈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런데 제가 거기 갔을 때 그때 보니까 그, 그 뭐야, 수녀님들이 오셨더라고요. 한 세 분이. 이제 세 명이 한꺼번에 오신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거기 가서 뭐 이렇게 있으면은 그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죠. 다 수녀님들이 한 세 분이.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. 아니, 수녀님들이 왜 여기를 오실까? 그랬는데 저는 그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. 그렇게 깜짝 놀라면서 속으로 가톨릭에서 그 뭔가를 그 주지를 못하니까 그, 그 영적으로 뭔가 이렇게 갈증을 느끼고 있는데 그런 어떤 영적인 것을 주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불교 여기서 뭔가 이게 얻으려고 하는 거죠. 음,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저도 왜냐하면 그 당시에 뭔가 그 가톨릭의 그 어떤 영적인 어떤 프로그램, 프로그램이라 그럴까? 그 어떤, 그 어떤 영성적인 게 없는 거예요. 짧은 생각에, 제 짧은 생각에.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냥 가려운 데를 긁어주지도 못하고 <laughs> 저도 이제 그런 마음이 그 당시에 있었는데, 그래서 그 수녀님들이 아마 수녀님들도 그런 거 느끼지 않았을까. 그래서 이 타종교로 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얻어가려고 그런 생각을 그, 그 당시에 했었는데, 지금 그 이후로 지금 뭐야 한 이십오 년 지난 거죠? 천구백구십칠 년, 구십팔 년도니까 이십오 년 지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더 많은 거예요. 그 가톨릭 안에 어떤 그 영적인 어떤 그 프로그램, 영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갈구하잖아요, 지금. 종교인이든 비종교인이든. 근데 어떤 그 영성적인 것을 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, 가톨릭에서. 그것이 이제 지금은 더 뚜렷해졌다 이거죠. 그러니까 지금 가톨릭에, 가톨릭에 가면 뭔가가 없다. 뭐 이게 영적인 것이 없다. 영성적인 어떤 그런 거, 채워주는 거. 그러니까 이제 가톨릭을 많이 사람들이 그 성당을 안 가는 거예요. 생각이 조금 저한 사람들. 가도 뭐 뭔가 없으니까 맹맹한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가톨릭이 제 생각에는 그 영성적인 것을 좀 이렇게 프로그램 같은 것이 좀 다양해가지고 개발해가지고 그것을 신자들한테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